디원 밀라노는 다리오 스팔로네라는 인물이 8년 전 이탈리아의 밀라노에서 설립한 시계회사입니다. 창업 당시에 스팔로네는 20대 초반의 대학생이었다고 하는데요. 2013년 밀라노 패션위크를 통해서 데뷔를 해서 초도 물량을 완판시키는 기염을 토합니다. 다음 해에 스팔로네가 재학 중이던 보코니 대학교의 창업 지원 프로젝트에 선정되어서 판을 키울 기회를 얻게 되고요. 500불 이하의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장만할 수 있는 제럴드 젠타 스타일의 패션 시계들을 내놓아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게 됩니다. 2015년부터는 아랍에미레이트의 두바이 디자인 특구로 본사를 이전해서 해외 마케팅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해서 무려 30개가 넘는 나라에 정식으로 진출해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걸 보면 과연 저는 20대 때 무얼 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초반에는 로얄오크나 노틸러스의 저렴한 카피시계 아니냐는 따가운 시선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의 시계 시장을 보면은 메이저 브랜드가 됐건 마이크로 브랜드가 됐건 모두들 젠타 스타일의 시계들을 하나쯤은 만들고 있습니다. 디원 밀라노는 남들보다 빠르다고 할 만한 2013년부터 이런 시계를 만들고 있었으니까 copycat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선견지명이 있었던 회사라고 할 수 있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은 이런 게 될 겁니다. 내로라 할 대기업들까지 비슷한 유형의 시계를 만들기 시작한 지금도 디원 밀라노의 시계들이 계속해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이 회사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 가운데 하나인 울트라씬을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가격대에서 가장 존중받는 브랜드의 시계를 찾는다거나 가격대에서 제일 단단하게 만들어진 진지한 스포츠 시계를 찾는다면 디원 밀라노보다는 다른 브랜드를 찾아보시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젠타 스타일의 패션 시계를 꼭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디원 밀라노의 울트라씬은 꽤 고려해볼 만한 시계입니다. 물론 중저가 젠타 스타일의 시계를 찾을 때 디원 밀라노가 가격대의 유일한 선택지이던 시절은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디원 밀라노도 더 이상 2013년에 어설픈 신생회사는 아닙니다. 과거에는 약간은 덜 만들어진 시계를 기획력과 마케팅으로 팔아치우는 느낌이 다소 있었다면은 지금은 만듦새와 품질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울트라씬은 이름이 시사하는 것처럼 같은 가격대의 수많은 경쟁자들보다 좀 더 날렵하고 어쩌면 살짝 더 잘생긴 시계입니다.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편견을 떼놓고 본다면은 케이스와 bracelet만큼은 비슷한 가격대에 누구보다도 잘 만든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살펴볼 UTB-J06 모델에는 저희 채널 리뷰에 맞춰서 할인된 가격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3월 12일 현재 가격이 32만 9,700원인데요. 이 모델 한정으로 지금 한국 가격이 해외 정가보다 상당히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정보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계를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 시계의 장점과 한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씬의 케이스 지름은 40mm이고요. Lug to lug의 길이는 46.5mm입니다. 50m의 방수 성능을 갖고 있고요. 쿼츠인 점을 감안해도 경이적인 두께인 6.5mm를 자랑을 합니다. 제 17.8cm의 손목 둘레에 맞게 bracelet의 길이를 줄인 다음에 bracelet을 포함해서 무게를 재면은 무게는 102g이 나옵니다. 일체형의 bracelet은 너비가 25mm로 시작해서 16mm로 매우 날렵하게 taper down이 되어 있습니다. 15.2cm 손목 둘레에 여성의 손목에 올려본 모습입니다. Lug to lug가 46.5mm라고 했지만은 사실상 lug가 없는 일체형 bracelet인데다가 처음부터 lug 윗부분이 꺾여서 나왔기 때문에 체감상의 lug to lug는 43에서 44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이얼이 40mm의 사이즈이지만은 위아래로 짧은 시계처럼 느껴지고 가는 팔목에 더 잘 어울리는 시계가 됐습니다. 가볍고 얇기 때문에 가는 손목에 더더욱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17.8cm 손목 둘레 남자가 착용한 모습입니다. 정식의 드레스 시계는 아닙니다만은 시계가 얇고 디자인이 심플한 느낌이 있고 또 그 윤곽이 날카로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단정한 연출에도 잘 어울립니다. 저는 정장 차림에도 찰 수 있는 시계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일상용 시계로도 아주 잘 어울리는 시계임은 분명하고요. 각각의 시계마다 가장 매력적인 요소가 있을 텐데요. 어떤 시계의 경우에는 그게 다이얼이고 또 다른 시계의 경우에는 그게 movement고 어떤 시계의 경우에는 시계를 만든 소재이겠죠. 울트라씬의 매력 포인트는 누가 뭐래도 이 케이스와 bracelet입니다. 316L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만들어진 젠타 스타일의 케이스와 bracelet인데요. Industrial brush가 적용된 평면과 polish 처리된 빗면, 그리고 대담한 직선들과 우아한 곡선들을 아주 솜씨 좋게 버무렸습니다. 특히 한 조각 한 조각마다 빗면을 만들어낸 bracelet은 가격대에서 최고의 품질을 보여줍니다. 경쟁자들과 디원 밀라노를 가장 확실하게 차별화시켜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흐물흐물한 메탈줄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 하시겠지만은 흐물흐물한 bracelet을 잘 만드는 게 어쩌면 더 힘듭니다. 특히 팔에 털을 씹지 않고 거칠지도 않으면서 매끈하게 잘 만들어진 유연한 메탈줄을 이 가격대에서 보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누구나 알아보겠지만은 이 시계는 제럴드 젠타 디자인으로부터 엄청나게 영향을 받은 시계입니다. 빛에 화려하게 반응을 하는 여러 면과 각을 가진 케이스가 그렇고 케이스의 측면에서부터 bracelet 끝까지 이어지는 속도감 있는 라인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울트라씬은 젠타가 디자인한 그 어떤 시계와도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시계에 적용된 팔각 베젤은 분명히 누구나 아는 그 유명한 시계를 연상시킵니다. 하지만 로얄 오크랑 달리 팔각 베젤 바깥쪽의 폴리시 라인은 라운드 형태를 띠고 있는 데다가 베젤에 나사를 박아넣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똑같이 베끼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 양산형 저가 오마주에 비해서 울트라씬은 좀 더 세련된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유리는 평면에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사용이 됐습니다. 내부에는 푸른빛이 도는 무반사 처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디원 밀라노가 초기에는 미네랄 크리스탈을 고집해서 원성을 들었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이렇게 스크래치에 강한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적용해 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수직 방향의 industrial brush가 들어간 녹색의 다이얼이 보입니다. 폴리시된 스틱형 인덱스와 폴리시된 dolphin hands를 매칭했습니다. 이 수직의 industrial brush가 들어간 다이얼은 90년대의 리넨 다이얼 시계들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만든 거라고 하는데요. 빈티지 롤렉스 시계들을 검색하다가 보시면은 정말 드물게 이런 수직의 브러쉬가 들어간 데이트 모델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울트라씬에 들어가니까 다이얼까지 케이스의 질감을 이어받는 것처럼 보여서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초침은 생략되어 있고요. 시분침은 생각보다 상당히 입체감 있게 날카롭게 잘 나왔습니다. 폴리시된 스틱형의 인덱스도 정확한 위치에 잘 붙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좀 더 입체감 있는 인덱스가 좋았을 것 같은데 시계가 얇다 보니까 인덱스도 이렇게 얇은 걸 붙일 수밖에 없었구나 싶네요. 12시와 6시에 조촐한 회사명과 모델명 프린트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좀 미니멀하고 단순한 가독성에 초점을 둔 그런 다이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계의 엔진은 미요타의 two hands quartz movement인 1L22로 정말 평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디원 밀라노의 장점은 외적인 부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싸구려 무브먼트를 쓴 건 맞습니다. 하지만은 초침이 없기 때문에 쿼츠인 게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게 한 가지 장점이고요. 얇음에도 불구하고 초침 소리가 들리지 않는 조용한 시계이기도 하다는 게 두 번째 장점입니다. 배터리 교체 주기는 2년 정도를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스의 형태와 잘 어울리는 육각형의 조그만한 용두가 3시 방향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재밌게도 용두 끝에 검은색의 육각 크리스탈이 붙어 있고요. 작긴 하지만은 손톱을 이용하면 크게 사용하는데 불편은 없습니다. 용두를 뽑으면 바로 분침을 이동시켜서 시간을 맞출 수 있습니다. 중저가 시계들이 이 분침이 이동하는 속도가 너무 느리고 헐겁다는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쾌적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케이스 백을 돌려서 보시면 케이스 백도 팔각형이죠. Industrial brush가 수직 방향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8개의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자리를 무슨 베젤 모양인 것처럼 틀로 만들어 놔서 앞면보다 뒷면이 진짜 젠타 디자인 같네요. Bracelet을 아까 칭찬을 많이 했지만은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물처럼 유연하고 피니시도 좋은 bracelet입니다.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봐도 케이스의 디자인을 잘 이어받아서 급격하게 taper down이 되고 있는 모습이 아주 멋지고요. 부분적으로 찬찬히 봐도 한 조각 한 조각이 얼마나 꼼꼼하게 빗면 처리가 되어 있고 정확하게 만들어 있는지 이런 것들이 멋집니다. 길이 조정은 push pin 방식으로 하도록 되어 있고 조각 하나하나가 길지가 않아서 길이 조정에 큰 문제를 겪지는 않으시리라 봅니다. Clasp는 양방향으로 닫히는 hidden clasp인데 푸시 버튼이 없어서 살짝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큰 힘을 들이지 않고 풀리기 때문에 풀기 힘든 clasp는 아닙니다. Clasp를 닫았을 때 끝 조각에서도 bracelet의 전체 디자인을 이어받고 있는 집요함이 돋보입니다. 마지막 조각에다가는 디원밀라노의 로고도 새겨 놓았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bracelet을 좋아하지 않으신다면 아마 이런 흐물흐물한 스타일의 bracelet을 안 좋아하시는 거지 bracelet의 품질 문제는 아닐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경쟁자들보다 더 튼튼하거나 더 짱짱한 시계를 만들지 않더라도, 경쟁자들보다 아주 압도적인 가격 대비 스펙의 시계를 만들지 않더라도, 더 잘생기고 더 얇은 시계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제 역할을 다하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령 제럴드 젠타 스타일의 중저가 시계를 찾을 때 많은 분들은 그 중에서 제일 예쁘고 그럴듯한 시계를 찾지 어중간하게 생겼는데 제일 튼튼한 걸 찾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울트라씬은 분명 젠타로부터 영감을 받은 수많은 중저가 시계들 중에서 한 수 위의 피니시와 세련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계는 아마 그 점에서 여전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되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